네, 안녕하세요. 오늘 프로 갓생러라는 주제로 강론을 하게 된 산업경영학부 21학번 방선우입니다. 여러분, 프로 갓생러라는 말 들어보셨죠? 그럼 갓생이란 무엇일까요? 갓생이란 갓과 인생을 합친 신조어로 하루하루 계획적으로 열심히 살아내는 삶을 의미하는 단어라고 합니다. 저는 주변 사람들한테 흔히 갓생 산다는 말을 자주 듣는 편이지만 솔직히 제 스스로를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은 없습니다. 저는 단지 제가 하고 싶은 목표가 생기면 주저하지 않고 해낼 때까지 거기에 미쳐 있는 사람일 뿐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한 목표에 미쳐 있다 보면 생각보다 정말 단기간에 그 목표를 이룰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어떻게 저희 목표였던 과탑하기와 한 달 안에 토익 800점 이상 달성하기를 이뤄낼 수 있었는지에 대해 말씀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그 답은 바로 자투리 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기에 있습니다. 일단 저라는 사람에 대해서 먼저 설명해 드리는 것이 순서일 것 같습니다. 저를 처음 보는 사람들에게 많이 듣는 말이 있는데요. 제가 성격이 밝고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을 좋아하다 보니 공부 안 하고 놀기만 좋아할 것 같다, 술 마시는 거 좋아할 것 같다, 이런 말을 많이 듣습니다. 근데 저는 그런 말을 들으면서 이상하게 오기가 생기더라고요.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에게 제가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제가 얼마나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인지를요. 제가 열심히 사는 것은 제 스스로의 성취감을 위한 것도 맞지만 이와 더불어 너의 생각과는 달리 나는 항상 목표를 위해 열심히 나아가고 끝내 그 목표를 해내는 그런 멋진 사람이야 라는 말을 행동으로 증명해 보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번 학기에 목표가 생겼었습니다. 바로 전과목 A뿔 과탑을 해보자 였는데요. 하지만 저는 친구들과 춤추는 것을 좋아해서 춤동아리 활동도 많이 하고 있었고 학생회 국장 일도 하고 있었습니다.
또 20살 이후로는 부모님께 용돈을 받고 있지 않아서 아르바이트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럼 대체 과탑을 어떻게 할 거냐 싶죠. <laughs> 우선 결론적으로 저는 제가 하던 일, 하던 취미생활, 아르바이트 그 무엇 하나 포기하지 않고 줄이지도 않고 플러스로, 즉 제가 하던 일을 유지하는 동시에 제가 설정한 목표를 끝내 달성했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제가 주어진 시간을 낭비 없이 효율적으로 쓰기 시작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저도 저학년 때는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하고 싶은 것이 너무 많다 보니 일은 많이 버려놓고 다 조금씩 아쉬운 결과를 냈었습니다. 더 잘할 수 있는 일도 제 욕심 때문에 시간이 없어 부족한 수준에서 그치는 것이 너무 아쉬웠습니다. 그 당시에 저희 부모님께서도 선우야, 너가 하고 싶은 것이 많은 건 알지만 너한테는 선택과 집중이 필요한 것 같다. 가끔은 포기할 줄도 알아야 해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저는 욕심쟁이라서 그 무엇 하나 포기가 안 되더라고요. 춤도 춰야겠고 아르바이트도 해서 제가 사고 싶은 것도 사야겠고 학생 일도 맡았으니 해야 하고. 그래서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다 잘하면서 공부까지 1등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우선 저는 현재 제 본분은 학생이고 공부하는 것이 본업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제가 춤을 추고 싶다면 최소한 춤추는 시간보다 공부하는 시간을 더 늘리자는 생각을 했습니다. 시험 기간에는 연습도 해야 하고 학생의 일도 있기 때문에 시험 공부 시간을 많이 확보하지 못하기에 일정이 많은 제가 다른 사람들보다 공부를 더 잘하려면 정말 미리미리 해야 조금의 승산이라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강하고 첫 주부터 바로 그날 바로바로 강의 내용을 복습했고 과제가 있다면 미루지 않고 그날 바로바로 해뒀습니다. 심지어 중간고사가 끝난 날에 바로 기말고사 공부를 시작했었습니다. 이렇게 월화수목은 수업이 끝나면 동아리 활동이나 학생의 일을 하고 저녁에는 도서관에 가서 공부를 했고 금토일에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아르바이트를 하고 퇴근하면 스터디 카페에 가서 과제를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서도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 일상에서도 자투리 시간을 찾아 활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르바이트를 하면서도 손님이 없는 시간에 과제를 하거나 이동하는 차 안에서도 복습을 하며 모든 시간을 알차게 쓰려고 노력했습니다. 제가 이루고 싶은 목표가 분명했고 무조건 해내자 생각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저도 자는 시간을 제외한 모든 시간을 바쁘게 살아가다 보니 흔들릴 때도 있었습니다. 가끔은 남들은 시험 끝나면 놀러 가기도 하고 주말엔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보면서 푹 쉬기도 하는데 나는 왜 이렇게 바쁘고 정신없이 살아가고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었습니다. 이때 문득 저는 다른 사람들과 제 일상을 비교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유 있는 삶이 이상적이고 정상적인 삶이고 바쁘고 정신없이 살아가는 제 일상이 힘들고 비정상적인 삶이 아니라 모두의 삶은 그 방식의 차이만 있을 뿐 틀린 것은 없다. 저는 주어진 기간 내에 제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을 뿐이다. 이런 생각을 하며 하루하루 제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이렇게 제가 동아리, 아르바이트, 학생회 활동을 하면서도 제 목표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여파라고 할까요? 하루하루 시간을 쪼개서 살아가는 것이 제 습관, 일상이 되었습니다. 또 저는 졸업하기 전에 꼭 교환학생을 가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방학 동안 한 번도 공부해보지 않았던 토익 자격증 시험을 준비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해서 방학 한 달 동안 학교 GEC에서 진행했던 토익 캠프를 신청해서 첫 시험 500점대의 점수로 목표 650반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아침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는 수업을 들었고 5시부터는 도서관에 가서 밤 11시까지 추가로 더 공부를 했습니다.
토익 캠프 프로그램에서 제가 매일 해야 했던 과제는 한두 시간이면 끝낼 수 있었지만 저는 제 목표를 650점으로 두지 않았기 때문에 매일 수업 내용을 매일 복습했고 따로 구매했던 문제집을 풀이하면서 제가 부족한 부분을 스스로 찾아 공부했습니다. 저는 원래 어디로 이동을 할 때 노래 듣는 걸 좋아하는 사람인데 이 시기에는 음악 대신 토익 리스닝을 들으면서 영어 문장 해석을 연습하는 시간으로 활용했었습니다. 이 시기에는 막 꿈에서도 영어가 들릴 정도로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전까지 오로지 토익에만 집중했었습니다. 또 제가 술은 잘 못 마셔도 술자리 가는 건 좋아하는 사람인데 이 시기에는 제가 세워둔 공부 계획에 지장이 없도록 공부가 끝나면 바로 들어가서 수면 시간을 확보하려 했습니다. 한번 아프면 제가 계획했던 대로 공부를 못하게 되기 때문에 이때는 컨디션 관리에도 집중했었습니다. 토익이 어떤 시험인지도 어떻게 공부해야 하는지도 몰랐던 제가 한 달도 안 되는 시간에 이렇게 점수를 올릴 수 있었던 이유는 딱 하나. 목표를 바라보며 계획을 미루지 않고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 제가 설정한 목표에 미쳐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이 하고 싶은 일, 목표가 있다면 그 목표를 항상 생각하면서 하루하루를, 그 순간순간을 의미 있고 알차게 살기 위해 노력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주어진 똑같은 24시간의 시간을 다른 사람들과는 다르게 더 멋있게 살아보고 싶으시다면요. 가끔은 아무것도 하고 싶지도 않고 무너질 때도 분명히 있겠지만 그럴 땐 앞으로 더 잘 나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날이다. 이런 쉬는 날도 더 잘 나아가기 위해 필요한 거다 생각하시면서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루하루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 나중엔 삶의 태도, 습관 등 정말 많은 것이 바뀌어 있을 것이고 저는 그 변화가 무조건 좋은 변화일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다면 한번 미쳐보세요. <laughs> 아무 생각 없이 흘려보냈었던 시간만 잘 활용하신다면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이루실 수 있을 것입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나의 목표를 위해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내면 후회가 없을까? 이 작은 질문부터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했으니 여러분도 무조건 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 인상 깊은 이야기였습니다.
모든 걸 다 잘할 수 있다고 당당히 보여주신 선우님의 모습을 보고 주변 분들이 많이 다들 놀라셨을 것 같아요.
네, 멋진 이야기 들려주신 선우님께 청중분이 질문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선우님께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라겠고요. 시간 관계상 한 강연자당 두 분께만 질문 기회 드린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질문하시는 분은 일어나셔서 본인의 학과와 이름을 소개해 주시고 질문하시고 바로 앉아주시면 됩니다. 그럼 질문 있으신 분 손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네, 저쪽에 초록 모자 쓰신 분 마이크 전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애신화 정혜준입니다. 혹시 하루에 몇 시간 자면서 그런 프로 학생러를 생활했는지 궁금해서 질문 드립니다.
조금 딱 몇 시간 잤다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어렵지만 이게 잠을 너무 못 자면은 다음 날에 일상생활이 불가능하잖아요. 그래서 누워서 핸드폰을 안 하려고 했고 <laughs> 그래서 한 6시간, 최소 6시간 정도는 자려고 했었던 것 같습니다.
답변 감사합니다. 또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 네, 저기 검은색 옷 남성분 일어나셔서 본인의 학과와 이름을 말씀하신 후에 질문하시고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컴퓨터공학부 20학번 윤성빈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뭔가 해야 할 건 많은데 완벽하게 해내지 못할 저를 의심해서 항상 계속해서 미룰 때가 많은데 그럴 때마다 어떤 생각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어, 저는 일단 오늘부터 안 하면은 그냥 앞으로는 이걸 이뤄낼 수 없다고 <laughs> 생각을 해서 그냥 만약에 예를 들어 토익을 하겠다 하면은 그냥 바로 토익 문제집을 주문해서 도착하면 바로 시작합니다. <laughs> 이렇게 바로 시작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처음 시작한다고 하루 종일 공부해야 돼 이게 아니라 오늘 첫날이니까 살짝 맛보기만 해볼까? 이렇게 시작이라도 조금씩 한다면 그게 점점 시간이 늘 늘어나게 되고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든지 일단 시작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친절히 답변해주신 선우님께도 감사의 인사드립니다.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주시면 되겠고요. 다 같이 박수 한번 드릴까요?